안녕하세요. 임모탈 키우기의 A게임티비입니다. 요즘 임모탈 키우기를 카피한 게임들이 속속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보통 이래 게임들이 하나가 성공을 하고 나면은 보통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사이에 카피 게임들이 쭈르륵 쏟아져 나옵니다. 그래서 요즘 이제 게임 쪽에 신규 게임들 나온 것들 플레이하다 보면 임모탈이네, 임모탈 카피했네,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죠. 네, 그 정도로 이제 임모탈도, 물론 임모탈이 최초는 아닙니다. 임모탈도 이전에 나왔던 게임을 카피한 게임이긴 한데요. 그래도 이제 그런 게임들을 좀 나름대로 재해석해서 심플하게 만들었어요. 막 엄청 복잡하게 만들지 않고, 이제 후발주자로 나오는 게임들은 임모탈을 카피하자니 밸런스가 맞지 않아 가지고 뭐 그거를 패치해, 다시 패치해서 돌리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예, 좀 신경들을 쓰시죠. 그런데 아무래도 임모탈 같은 경우는 컨텐츠라든지 이런 것들이 시간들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요. 어, 많이 지났기 때문에, 어, 요거를 지금 현재 후발주자가 따라하긴 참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또 나름대로 그 게임들 또 지존이 되겠다고 많은 분들이 또 플레이들을 하시고요. 어, 임모탈 같은 경우는 제가 현재 이천사백구십육 레벨이고요. 어, 제 레벨에 비해서 능력은 많이 좋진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이 세팅을 요즘 변화된 세팅을 제대로 하지 않아 가지고요. 네, 그런 것들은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보시기에 야, 이거 옛날 스타일 그대로네 라고 얘기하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이제 그걸 위해서 펫을 새로 이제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근데 펫도 아직 많이 그 신규 펫들로 바꿔야 되는데 펫 레벨들이 낮아가지고, 네, 나, 레벨들이 낮아서 세팅을 잘 못하고 있고요. 어, 세팅하기가, 세팅을 바꾸기가 쉽지 않습니다. 부적도 보면은 부적도 좀 바꿔야 되는데 이 부적도 다 옛날 부적입니다. 요즘 부적하고 요즘 부적 스타일하고 약간 다르죠. 옵션 하나가 아마 다를 겁니다. 음, 그래서 부적도 이제 다시 옛날 거라서 좀 새 걸로 세팅해야 되고 하는데, 아, 그게, 그게 하려고 하니까 이게 생각보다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갑니다. 현재 사백칠십오만 다이아가 있네요. 어, 상점에서 필요한 것들, 어, 일반 상점권 매일 구매해야 되는 거 일단 구매부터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처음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요건 꼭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일 구매해야 되는 상품이 이렇게 있습니다. 어, 몇 가지죠? 어, 여덟 가지, 여덟 가지 아이템은 딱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예, 여덟 가지 아이템은 구입을 하시고, 보석 상점 요거 다섯 번 받고요. 최근에 카피한 게임은 요거를 이 비용을 삼 회로 줄였더라고요. 이거, 이거 오 회도 수량이 작아요. 시간 지나와서 이거 오백 다이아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를 삼 회로 바꿔 놓으셨더라고요. 똑같이 만드셨는데. 네, 뭐 그거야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서도 사야 될 게 부족 옵션 강화 가루 구매하고요. 그리고 도서관 지도도, 어, max, max, 네, 구매 다 했습니다. 다른 것들은 뭐 크게 필요한 게 없어가지고요.
네, 할로윈 상점도 이제 다 끝이 났는데 십, 십 포인트로 뭐 할 수 있는 게 없죠. 예, 할로윈 이벤트도 다 끝이 나가지고요. 더 할 게 없습니다. 어, 현재 성장 쪽에서 보면은, 어, 현재 공격력 이렇게 이십 몇 티까지 찍었죠? 삼십육 티까지 찍었고 생명력 일 티고요. 실피드, 대마법사, 봉인된 마력핵인데 육백칠십이, 육백오십이, 육백오십 정도 찍었습니다. 무기 숙련은 한손검, 단검 숙련 뭐 이런 거 좀 올리려고 했는데 단검 숙련은 여전히 못 올려가지고 활 숙련으로 삼백오십삼, 반지 숙련 백삼 레벨입니다. 어, 각성 능력은 아이템 획득 확률 S triple S 맞춰야 되는데 맞추려다가 귀찮아가지고 못 맞췄습니다. 이거 아 이거 이렇게 바꿔야 되는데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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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네, 이거 그냥 알아서 자동으로 이거 다 가져가고 그냥 다 맞춰주면 좋겠는데 이 맞추기가 너무 귀찮아가지고요. 예, 아예 triple S 못 맞추고 요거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격도 triple S 하나 못 맞춰서 네, 구십팔 퍼센트짜리 쓰고 있고요. 어, 사냥할 때는 아이템 획득 확률로 하고 있습니다. 어, 룬은, 어, 룬 일과 반관, 반환하고요. 상금 룬은 현재, 어, 레벨이 낮습니다. 백, 아직 되게, 되게 낮죠. 네, 아직 뭐 <laughs> 이 정도 수준입니다. 오십칠, 사십사, 이십칠, 사십육 이런 수준이고요. 문양은 현재 육십육 레벨 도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육십오 정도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현재 성장하고 있고요. 어, 오 편에, 아, 오 편에 너무나도 수고하셨습니다. 오, 이거 뭐 좋네요. 부적 선택권. 예, 그리고 황금 열쇠 다섯 개. 황금 열쇠 뭐 별 쓸데기 없는 거 다섯 개 뭐 쓸데도 없는데요. 뭐 이거 해봤자 뭐 주지도 않는데. <laughs> 네. 그래도 줬으니까 받았습니다. 요거 받았고요. 어, 남은 걸로 펫 뽑기 좀 하겠습니다. 어, 펫은 정말 이전 영상에도 참 말씀 많이 드렸지만은 비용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이거 뽑다 보면은 거덜납니다. 그래서 항상 여유가 있을 때 펫 뽑기 하시고 장비라든지 이런 거 먼저 다 맞추시고, 예, 다 하고 나서 이제 마지막에 이제 펫을 이제 여유가 되는 걸로 뽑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펫 비용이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 아, 스킬도 미리 이 비용을 총체로 따지면은 무기, 무기하고 그리고 스킬 주문서 뽑는 뽑고, 뽑고도 남을 정도의 비용을, 어, 몇 배를 쏟아부어도 펫은 정말, 아, 어마어마한 다이아몬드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다고 이거 아시겠지만은 또 합성이잖아요. 한두 장 합성하는 게 아니라 여러 장을 합성해야지 윗단계가 나오고 윗단계가 나오고 그걸 또 해야 되고 또 반복을 해야 되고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게, 네, 예, 소환인 것 같습니다. 펫 소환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펫 소환 이렇게 남은 돈 이렇게, 예, 돌리, 돌리면 될 것 같고요. 이거 영상으로 계속 만들면 또 보시는 분 지루할 수 있으니까요. 이게 획득해서, 어, 펫 쪽에 있는 거, 네, 어, 얘 강화할 수 있네. 이 지금 강화할 수 있다고 이렇게 뜨네요. 삼백 레벨의 풀이라. 어, 얘는 왜 안 떴지?
S급, 아, 에스에스구나. 에스에스는 삼백 레벨 넘길 수가 있죠. 아, 참, 이 부분도 제가 지금 잘 모르고 있는 부분인데요. 이거를, 어, 강화를 해서 올리는 게 더 나은 건지 아니면 상위로 먼저 올리는 게 나은 건지 잘 모르겠어요. 밑에 거는 백이십 레벨, 백팔십 레벨, 이백사십, 삼백 다 맞췄거든요. 얘들을 아직 다 삼백 레벨입니다. 얘를 아직 더 안 올렸어요. 예, 일단은 일괄승급 돌리고요. 어, 어떤 게 효율적인지 보고 하고, 아, 요거 하나 할 수 있다. 티아멧. 티아멧 강화. 이야, 티아멧이 강화했습니다. 이야, 사백이십. 티아멧 max. 와, 드디어 티아멧도 max가 됐습니다. 아직 max 찍어야 될 애들 너무 많고요. 제일 낮은 애가 이백십 렙이네요. 이백십 레벨 요런 애들, 요거, 요거, 요 세 개네요. 에오리엘, 카시오페아, 요 카메로스가 다 낮아요. 물론 이거를 펫을 이제 강하게 이제 사백이십 레벨 만든다 해도 속성을 또 맞춰야 되잖아요. 지금도 속성이 똑같은지 모르겠습니다. 냉기 속성, 한손검 특화, 템페스트 특화. 참 한손검 특화인데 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한손검 특화인데 왜 이거를 착용하고 있는 거야? 장비에서 무기 한손검이, 한손검 뭘, 영혼 수학자인가? 영혼 수학자가 착용한 게 더 낫죠? 네. 네. 아이, 지금 엉뚱한 거 착용하고 있었습니다. 네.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사냥 돌리고 있고요. 퀘스트 또 완료 많이 했네요. 일일 퀘스트들도 전부 다, 다 완료들 하셔야 되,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뭐 늘 해야 되는 것들 있잖아요. 일괄승급들 이렇게 하시, 진행하시고 하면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무기들 강화가 다 끝났잖아요. 끝났으니까 여기서 항상 장비의 전당은 불빛이 잘 안 들어옵니다. 장비의 전당 들어가서 초월의 대장간에 가면 이렇게 렙업할 수 있습니다. 한손검 강화 육백육십일 레벨이고요. 단검은 육백오십 레벨. 어? 요거 단검도 지금 할 수 있겠네요. 구십육이니까 단검 강화 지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요거 밑에 거 일단 해놓고, 네, 단검 강화 지금 가능하네요. 그러면은 단검을, 어, 무기에서 단검 어디 갔어? 어, 이게 황-, 활용의 비늘이니까요. 어, 승급해야죠. 승급 하나, 아, 승급을 얼마까지 해야 되는 거야? max하면 얼마? 아, 구십육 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이렇게 해야 되면 안 되죠. 네. 아, 민, 예, 민 찍고요. 미안해. 한 열다섯 개, 삼, 팔, 육. 길드, 길드 상점에 들어가지고, 길드 상점에서, 어, 부러진 단검, 요거 세 개 구입 완료했습니다. 요렇게 하고 나서 이제, 어, 장비 전당 가서, 네, 능력 해방, 능력 해방 됐습니다. 단검 이제 육백오십 레벨 됐고요. 어, 단검이 생각보다 너무 낮네.
단검이, 예, 단검 강화하는데 부러진 단검이 다섯 개씩 들어가네요. 어우, 너무 많이 들어간다. 다 다섯 개씩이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능력치 조금씩 조금씩 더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어, 지역은 최대 갈 수 있는 곳이, 음, 지옥, 지옥 지금 몇 번까지 갔더라? 원시림 오크군락 삼 다시 삼을 지금 통과 못하고 있습니다. 아마 세팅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세팅만 바꾸면 아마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출석 체크, 네, 출석 체크 완료하고 접속 체크도 여러분들도 항상 빠지지 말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생존 신고 겸 예, 해서 영상 만들었어요. 지금 제가 빨리 펫을, 펫이랑 부적을 조금 빨리 새 걸로 바꿔야 되는데 아직 그 시점을, 바꾸는 시점을 놓치고 또 제가 재화가 많이 부족해가지고 못하고 있는데요. 빨리 이제 세팅 다시 스킬 세팅도 전부 다 이게 바뀐 걸로 다 하고, 어, 영상 새로 준비해가지고 어, 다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A게임티비였고요. 생존신고 영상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릴게요.